두 웨이브 보면서.
어, 다 밟았어, 다 밟았어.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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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일단 니달리 잘렸, 아 니달리한다. 그 스탯 잘랐어?
원딜님이 와드 해주실 거라 믿어요.
음, 어어어어어.
어, 예예.
네, 마순, 마순 팔.
뭐가 들어왔는데.
마스크 빼고 마스크 마스크 빼고 마스크 빼고.
위에 있다, 위에 둘. 나이스.
지금 실제 버리네 이거.
무빙 존나 수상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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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결국 참지 못하고 와드 박아버렸네.
여기 비에고, 여기 비에고. 비에고 봐야 돼, 비에고. 가비. 헤헤.
비에고 미드.
뭐야.
버프 없고.
예.
여기 비에고.
잡았고.
아니, 오, 정말 안 썼네. 오마나, 얘네. 플래시.
지금 룰루 노플.
네.
바텀 올려요? 바텀 올려요, 상대. 상대 바텀 올리는 중.
나이스.
여기까지.
룰루, 룰루 올라가고.
룰루 올라가 있고.
비에고 노플이요?
잡았고.
저 때문에 싸움이 가능할까?
어떡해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어떡할까요? 어떡할까요?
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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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않고.
쫓아온다. 가만히 계세요. 아, 살려줘.
아, 아.
아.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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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갈게 이거.
공은 날려놨어.
와 무슨 이따 보여주지.
못 맞췄다.
어.
아이고.
룰루 노플, 룰루 노플.
저거 진짜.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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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세.
어, 뭐임 쳤다. 와,
오로라 뭐야?
나이스.
아, 귀염둥이 흰색. 오케이, 플래시까지.
오로라 노공,
여기다. 아, 까비. 이 새끼 왜 커브를 돌아.
오로라 노공이네요.
가보자. 오! 진짜 미쳤나?
아, 이거 스타트 하는데, 근데 이거?
나이스. 아.
아, 이렇게 치게 하다가 스타트 맞아가지고.
있는데 저것도?
Somebody help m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일단은, 아, 아트는 붙어있고.
용 치고 있고.
뭐야?
뭐야, 이거.
이건 먹겠다.
아트 보자, 이거.
어차피 우리 밀고 있으니까 살살만.
그, 그, 내가 지금 포지션이 존나 빠이긴 해. 뒤에? 오로라?
아니, 빠진다, 빠진다.
이거 오로라?
바로 속박이긴 해?
오로라? 뒤에 뒤에부터 뒤에부터.
어, 뒤부터.
아, 잠깐만, 이거 기발리면 죽을 것 같은데?
빨리 빨리 해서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 지금 우리 어그로 끌렸어. 다른 쪽에.
육천, 오천, 사천.
아, 까비.
아하.
꽃, 꽃 방해해야 돼, 방해해야 돼.
우리 노플?
아, 못 잡았어, 이거. 어, 잡았네? 나이스.
머리 밀어볼게.
안 될 것 같다?
어.
아, 오케이, 일단 미드, 미드, 미드 먹어.
빠져봐.
아까 빨리 안 죽어버리네, 이거.
들어라. 어, 뭐야.
예?
아, 못 빠졌다, 이거.
어, 아, 오로라, 오로라, 오로라.
어, 예, 예, 그라가스, 그라가스, 그라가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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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로라 뒤에 또 있잖아.
잠깐만, 내가.
아이고.
비에고 노플, 비에고 노플.
아이고.
아,
공 있어.
아,
어,
살아있는다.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뭐냐?
나 잘 빼먹었어?
일단 비에고 보고 있긴 한데, 아, 비에고 나갔다.
아, 이거.
어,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면서.
나이스.
나이스.
먹으려고 하면 한번 디코 쓰고 갈게요.
잠깐만, 잠깐만.
응, 가자.
그 대시까지 뺐어요.
나이스. 둘 다, 둘 다 노플?
나이스.
잡을 수 있나?
나이스.
나이스.
비에고?
응.
미드 지르죠.
나이스.
그럼 부르자, 부르자, 부르자.
비에고 밑에.
음흠. 음, 볼만한데요.
빼고.
룰루 노플?
아, 응.
거기 약간 먹이긴 했는데
아, 존나 센 것 봐, 오로라. 이 새끼 이거.
몰라, 누구?
내가
아, 이거 까비 못 맞췄네.
잡을게. 난 있어.
나이스.
살짝 꼬시면서 때리는 중.
아래.
아, 아, 아.
루시 아래야. 루시 아래, 루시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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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르루시안이래. 우리, 아니, 우리 미드 밀어. 우리 미드, 나머지 세 명 미드 밀어. 여기는.
어, 나이스. 용 이십 초.
나이스. 그거 좀 기다려봐. 빼자, 빼자, 빼자.
이제 또 싸움 걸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육시 안 먹혀서.
아, 이거, 이거 억제기 밀어가지고 두 웨이브 보면서.
어, 더 밟았어, 더 밟았어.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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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일단 니달리 잘랐, 아 니달리 한다. 그 스탯 잘랐어?
어.
아, 오로리 씨발년. 뭐야, 뭐야, 왜 때려, 이거. 오로리 봐야 돼, 오로리.
어!
뭐야 뭐 저기
오로리 돼?
어우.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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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잡을 수 있겠지?
아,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어, 오로리?
시야 있나 보다.
뭐하냐.
근데 그, 아.
맞아야 될 듯.
빠져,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 이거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다.
그냥, 그냥 빼야 돼, 그냥 빼야 돼.
빼자, 빼자, 빼자. 아까 음, 빼야 돼.
아니야 아니야 빼야 돼 빼야 돼. 없어 없어. 이거 지금 개관려.
안 갈 수 있나? 캐칭 가능한가?
끊어줘야 돼, 끊어줘야 돼. 배치기 끊어줘야 돼.
도망가 도망가.
배치기인데 제가
공 써서라도 도망가.
어, 얘 혼자 아니냐, 이제? 아니네. 혼자가 아닌.
라인 어떻게 못 지우나?
라인 지울 만한 애가 죽어버렸다.
힘으로 바꾸고 천천히 지금 천천히.
쌍둥이, 쌍둥이. 안 되겠다.
아, 아, 지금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어. 공준아.
미니언, 미니언.
어.
아씨 안 움직여.
예?
아니 캐릭이 안 움직여.
괜찮아, 이거 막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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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줄게.
이러면은,
십 초, 십 초.
공 몇 초야? 삼 초.
어 이제 할만하지?
쫓아, 쫓아, 쫓아!
천천히 올려줘.
보여줘. 나이스.
이속 주고.
쫄 거야, 쫄 거야, 쫄 거야, 쫄 거야.
이거 밀면서 바로 올리죠?
어.
뭐 조냐 있어?
아, 네.
여기.
이거 죽으면 안 되네.
아, 봤어, 이거? 기다려봐.
잠깐만.
이런 씨발.
좀 튀어야 될지도? 빅토르 좀 세?
응,
어, 좀 버텨볼 수 있나?
좋다 좋다.
여기 아트록스.
아, 빼버렸네.
아, 막을게. 아트록스.
어, 지나가죠?
집 못 막겠는데?
야.
나 가는 중이네.
타워 없어. 그냥 깨겠는데?
아, 근데 이 정도면 막을 것 같아.
찍었어?
아, 큰 쏘았다.
일 대일도 이기겠다, 내가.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바로 바로 바로.
Good.
뭐가 넘어왔는데?
예, 뒤에 오로리 뒤에 오로리 뒤에 오로리 뒤에 오로리 여기 여기 여기.
깼다, 이 씨발년아. 아, 뭐야.
다시 맞, 지금 맞았다, 이거. 위에, 위로, 위에, 위로, 위에. 아.
좋아. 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배신하기 전에 잡았다. 용 먹고 저랑 빅토르랑 용 먹을게요.
아, 근데 내가 이
예, 나머지 억제기 억제기까지만 가능하거든.
사실상 안 끝나냐? 안 끝나나? 오케이.
예.
아, 혼자 먹을게요, 그러면 저.
라인 때문에 안 끝날 것 같은데?
끝- 끝날만 하긴 한데, 이거 끝날만 하긴 한데, 이거.
끝낼만 하긴 하는데.
아, 끝내면
징크스라서 진짜 끝날만 하긴 해, 이거. <clears throat> 아트 진짜 이거 벌레라서.
아, 어. 그럼 나 용 안 가고 바로.
어, 맞아 맞아. 끝내보자 끝내보자.
어, 이거 스펠, 스펠 잘 박아서, 네.
어, 끝내보자 끝내보자 끝내보자. 어.
나 풀스펠이긴 해.
근데, 어, 그러니까. 징크스 풀 스펠에 남이도 스펠 돌, 돌아가지고. 이거 피단 터지면은 이거 무조건 깨지긴 해서.
몸 댈 준비.
어, 죽여, 죽여버리자.
에, 타워 타워
에, 타워
아니, 아니, 아니,
타워.
타워 타워.
아니,
타워에, 타워에 내가 얘 막을게, 그냥.
오케이, 나이스.
지지.
이제.
이지.
아.
그지, 어. 또 이겼다.
겨우 이겼네. 음, 죄송합니다.